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육신의 생활이 아무리 편해도 마음의 안식이 없으면 그 사람의 안식은 참된 안식이 아닙니다. 늘 마음속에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이 태풍처럼 불어오는데 육신이 아무리 평안한들 그것이 어떻게 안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러나 육신은 고달프고 괴로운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고 평안함이 가득 차면은 그 사람이야말로 안식하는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안식이란 육신의 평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인 것입니다. 마음의 염려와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안하면 그 사람은 참으로 안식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의 큰 평안을 가지고 하나님의 안식 속에 들어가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말씀을 오늘 우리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안식에 관해서 창세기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아무런 사람의 도움도 원하지 아니하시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는 홀로 일하셔서 이 우주를 지으셨습니다. 첫날에 하나님께서는 어두움에서 빛을 지으셔서 빛으로 어두움을 철폐하셨습니다. 둘째 날에 주님께서는 궁창을 지으셨으며 셋째 날에는 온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서 열매 맺는 각종 나무와 풀이 나게 하셨으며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주님께서 지으셨고 다섯째 날에는 공중에 있는 새들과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지으셨으며 여섯째 날에는 주님께서 땅 위에 기는 각종 짐승과 곤충들을 지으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짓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서 하나님이 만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끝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에 혼자 일하셔서 천지와 만물을 다 지으시고 제칠 일째 안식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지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모든 있어야 할 것은 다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쉬신 것입니다. 바로 인간은 엿새 마지막 날에 지음을 받아서 인간이 이 세상에서 맞이하는 첫날인 제칠 일은 하나님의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쉬는 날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쉬는 안식일이 그들의 인생에서 태어난 첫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이 세상에서 자기들이 스스로 일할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고 살까, 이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길이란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고 순종하고 살기만 하면 되었지, 마음속에 인간 스스로가 살아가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신본주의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고 하나님이 다 이루는 세계에 산다면 그들에게는 마음의 염려가 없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 지었을 때 사람이 마음에 불안과 초조, 염려, 근심을 가지고 살도록 만들어 놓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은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해서 편안하게 마음의 안식을 가지고 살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모든 것이 다 준비되고 모든 것이 다 예비되어 있으니 마음의 불안과 초조를 가질 필요 없습니다. 그런 아담에게 마귀가 와서 유혹을 한 것입니다. 너는 신본주의로 살지 말고 인본주의로 살 수 있다. 사람 중심으로 살아서 하나님처럼 너도 살 수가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세상에 구태여 신세지고 살 필요가 없다. 너는 인본주의로 살아서 너가 모든 인생 문제를 해결하며 인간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 꾀었었습니다. 그 꾀임에 넘어갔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독립을 선포하고 그 결과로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돌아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한 에덴에서 쫓겨나고 하나님의 안식에서 쫓겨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죄를 아담과 하와는 짓게 되고 그 결과로 아담과 하와는 이제 인본주의로 살기 때문에 자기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예비하고 준비하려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가오는 문제는 많고 인간은 그것을 해결할 만한 힘은 없고 이러기 때문에 그때부터 쌓여지는 문제는 태산 같고 마음의 불안, 공포, 초조, 절망은 천지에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해서 인간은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분노하고 질투하며 살상하고 끊임없는 고뇌 가운데 살며 결과에는 병들어 죽어버리는 절망에 쌓였습니다. 인간은 인본주의로 서고 난 다음 자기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운명도 걸머지 못하고 결국에는 한 점의 흙으로 돌아가는 비극적인 운명에 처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이와 같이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예비한 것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믿을 것을 거역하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성령을 거역하고 인간 스스로 인본주의로 섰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예비하신 세계에서 쫓겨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오늘날도 인본주의로 살면서 도저히 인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군사, 산업 모든 문제로 허덕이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본주의로서 이 세계는 이제 마지막 말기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서로 미워하고 살상하는 것을 그치지 않습니다. 인간이 만든 살인 무기는 이 세계를 수십 번이고 멸망시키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러고도 인간은 안심이 되지 않아서 계속해서 더 무서운 살상 무기를 만들어내고 계속 서로 대결하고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이 세계는 이 이상 더 이와 같은 긴장 속에 계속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어느 날에 온 세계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땅이 열렬한 불에 녹아지는 원자 전쟁이 일어나고야 말 것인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밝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세의 형상은 이 세상에 불과 피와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멸망시키는 날이 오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까지 되리라. 오늘날 원자 과학자들은 이것을 그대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원자탄, 수소탄이 떨어지면 온 세상이 피바다가 되고 불바다가 되고 그 결과로 우주로 향해서 올라가는 연기 기둥이 하늘을 덮어 온 성층권에 먼지가 가득 참으로 말미암아 원자 겨울이 온다는 것입니다. 해가 가리어서 캄캄해지고 달이 핏빛같이 되고 세계는 원자 겨울이 다가와서 모든 동식물이 다 죽는 비극이 다가온다고 오늘 원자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성경에는 이천 년 전에 이미 인류 최후의 심판으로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인본주의로서 자기 개인의 운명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이와 같은 비극적인 종말에 처하게 되고야 말 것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안식하였으나 인간이 다시 반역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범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둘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두 번째 안식을 만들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 사천 년 동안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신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악을 가지고 인본주의로 말미암아 멸망에 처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제이의 창조를 가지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의 도움을 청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하나님의 선하심과 좋으심을 인생들에게 나타내 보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죄인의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병든 자를 고쳐 주었습니다. 절망에 처한 자에게 소망을 주고 죽음을 철폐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양에게 생명을 주되 넘치게 주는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반역의 문제, 죄악의 문제, 절망의 문제를 한 몸에 걸머지시고 이것을 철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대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바로 예수님이 심판받은 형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심판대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앞에서 인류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돌아선 그 비극적인 죄악을 주께서 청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하나님 앞에 인류의 죄악을 청산하실 때 어떠한 사람의 도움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도 야고보도 요한도 예수를 도와주지 않으셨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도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 혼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고 몸짓고 갖은 고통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던지 예수님의 절규를 들어보십시오. 아, 내가 목마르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 비극적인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악을 다 청산했습니다. 너희 죄, 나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청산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불의와 추악과 저주와 반역의 죄를 주께서 깡그리 다 청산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일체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해서 이제 모든 사람을 인본주의에서 또다시 신본주의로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기의 반역의 죄를 청산할 수 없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께 반역한 죄악을 다 갚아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어떠한 죄도 청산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공로를 의지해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빈손 그대로 못난 그대로 십자가 나와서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혼자 모든 일을 다 이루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여 마지막 운명하실 때 그는 외쳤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하나도 없이 예수께서는 창세 이후로 모든 인류의 반역죄, 불의한 죄, 추악한 죄, 저주와 절망과 죽음을 하나도 남김없이 깡그리 청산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능력으로 혼자서 이 모든 것을 다 청산해버리기 때문에 예수님이 청산한 것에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인간으로서 플러스할 수도 없고 예수님이 완전히 이루어놓은 것을 마이너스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혼자 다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공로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그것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사람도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오늘 이 시간에 마음문을 열고 십자가 밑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셔드리기만 하면은 그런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사람처럼 취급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마음속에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이 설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마귀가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는 그런 의로움을 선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성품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되시며 우리가 하늘나라의 국적을 갖게 되고 우리는 이제 영원한 천국의 시민이 되는 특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홀로 일에서 이루어진 것이요, 조금 더 여기에 우리가 보탬을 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에 인본주의적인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 이루는 것을 믿지 아니하고 인간 스스로가 인본주의적인 종교를 만들어 가지고서 이 종교를 통하여 자기 스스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고 하는 여러 가지 종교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구원의 도리를 혼잡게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멸망받게 하려고 여러 가지 잡다한 종교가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교 내에서도 인본주의가 살아나서 율법주의적인 종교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의 선한 행위로 말미암아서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율법주의 종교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이루어 놓은 일을 짓밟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 구원을 얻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살자, 내 마음대로 행동하자, 그러면 되지 않습니다. 나는 어제 우리 어느 성도에게 편지를 하나 받았는데 편지를 받고 난 다음 내 마음속에 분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소위 우리 교회 구역장이라고 하는 신자 한 사람이 자기의 금은방에 테이프레코더를 갖다 놓고 성가도 틀고 우리 설교도 틀어놓고 사십 일 동안 철야기도도 한다고 하면서 구역원들 하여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보석들을 감정해 주겠다고 가져오라. 그 너무 친절하게 하고 또 순복음 교회 집사라고 하니까 진짜인 줄 알고 있어요. 시집 올 때, 결혼할 때 가진 보석들을 감정을 해요. 진짜 시집 장가 갈 때 가진 다이아 반지라든지 여러 가지 보석을 맡겨놓으니까 그 다음 그 보석을 전부 빼버리고 가짜를 꼽아놓고 난 다음에 보석 감정을 하니까 당신 보석은 유리쪽지더라, 가짜더라. 상습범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구역장 감투를 써가면서 성도들을 불러가지고서 좋은 보석은 다 빼버리고 유리를 끼워놓고 난 다음 감정해보니까 당신 보석은 가짜더라. 사기 행각을 하다가 그 꼬리가 잡혔습니다. 이러고도 천당 가려고 생각합니까? 그런 뻔뻔한 부정과 불의를 행하면서도 그러고도 교회 나오면서 구역장이란 간판을 달고서 있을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야 들어간다는 말씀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께 값없이 받지만은 구원을 값없이 받으셨으면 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면서 넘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혈로 씻어주지만은 내가 고의적으로 상습적으로 불의를 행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안식을 주셨을지라도 구원의 안식을 받았으면 우리가 크리스찬답게 빛과 소금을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난 다음 구원을 받고는 그대로 마음대로 살아도 하늘나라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장사 지내버리고 새사람으로 부활한 이상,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이상, 그 다음에는 우리가 전력을 기울여 하나님의 성령의 도움을 받아 법을 지키면서 살도록 노력을 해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상급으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우리는 오늘날 이 세상에 어떻게 하면서 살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다 지으셨으니 물질적인 것은 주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으며 또 영적인 구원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완성을 해 놓았었으므로 사람이 스스로 노력해서 이룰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성경은 말하기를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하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고 사는 생활하는 것은 신본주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본주의로 살지 말고, 인간 중심으로 살지 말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살지 말고 신본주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본주의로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본주의로 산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일하시는 진리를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세 만대 전에 이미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고 예정해 놓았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우리 물질적인 환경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미 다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적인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미 하나도 남김없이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고 예정해 놓았다는 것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이 예비하고 예정한 것 이외에 내가 인간의 힘으로 스스로 예비하고 예정하겠다고 애쓰는 것은 또다시 인본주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내 개인의 현재와 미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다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분명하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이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예비하는 하나님으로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고 진정으로 이것 하나도 남김없이 주께서 벌써 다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물질적인 환경도 예비해 놓았고 영적인 구원의 문제도 다 주님께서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이 진리를 완전히 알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 이외에 내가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예비하려고 인본주의로 돌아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서서 하나님의 예비한 것을 알고 둘째로 하나님 예비한 것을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이 예비해 놓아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예비한 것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예비하는 것을 마음에 확실히 믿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실을 믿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험한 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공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믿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홍해수가에 왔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홍해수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물 가운데를 신장로같이 지나갈 수 있도록 이미 예비해 놓았는데 하나님이 예비한 것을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해서 가라되 애굽 땅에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홍해수가에 와서 죽이려고 하느냐 반역을 했었습니다. 얼마 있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홍해수를 갈라놓고 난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지를 지나가시 지나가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비해 놓은 것을 그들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 걸어가나 물이 없었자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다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호수를 준비하시고 그 쓴물을 달게 하는 나무도 예비해 놓으시고 기도할 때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한 것으로 그 물을 달게 하사 마시게 했었으며 그들이 또한 목마르다고 하나님을 반역할 때 하나님은 바위가 터져서 물이 나오도록 이미 예비해 놓으셨으며 그들이 배고프다고 반역을 할 때 하나님은 이미 만나를 예비해 놓으셨으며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반역했을 때 주님께서는 이미 메추라기를 예비해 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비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대로 광야로 나오라고 말하지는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다 예비해 놓으셨으니 이 예비해 놓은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우리 위해서 예비해 놓은 것을 우리가 알면은 우리는 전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살든지 죽든지 주님이시여 주께서 말씀한 대로 순종하겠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예비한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순복하여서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그 모든 길로 여러분과 나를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에 비로소 평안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몸은 고달플지 모릅니다. 광야를 지나기도 하고 계곡을 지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려운 일을 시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음은 편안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은 것을 알고 믿고 순종하기 때문에 성령이 순종하는 자를 이끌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하나님의 예비한 것은 좋은 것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놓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도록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예비하신 우리 하나님을 알게 되면 여러분과 내가 마음속에 불안, 공포, 절망에 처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이 능치 못하시겠습니까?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라고 했는데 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 세계를 하나님이 친히 지으셨고 영적인 구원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친히 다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이 세상의 영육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예정하지 놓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할 것은 인본주의의 그 악한 죄에서 떠나가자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꾀임을 받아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인본주의로 돌아선 이 악한 죄를 우리는 회개하고 우리는 완전히 자아중심의 생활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생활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와 그 일을 중심으로 찾자는 것입니다. 신본주의로 살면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비했다는 진리를 머릿속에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마음에 중심으로 믿으며 그 다음 하나님께서 인도하면 무언 일이라도 순종하겠다고 작정을 하고 순종을 하고 여러분과 나를 인도하기 위해서 와 계신 보혜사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성령 충만으로 성령을 따라 살게 될 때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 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걱정할 것이 없어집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서 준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 길로 성령이 이끌어주는 것이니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것을 안정 무엇 때문에 마음에 염려하고 근심하며 불안하고 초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전적으로 믿고 감사하고 찬미하며 범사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안식, 이것이 참 안식이요 참 행복인 것입니다. 이 참 행복은 지식을 깨닫게 됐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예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이 예비한 세계에서 신본주의로 살지 않고 떠나와 독립해서 인본주의로 살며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예비하겠다고 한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인간은 스스로 예비도 잘 안 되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없고 세계는 오늘날 비극적인 상황에 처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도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이 마음에 떠나지 않은 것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위해서 예비할 수 있는 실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다 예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조차 다 예비해 놓으셨으니 이제는 이 진리를 깨닫고 이 진리를 믿고 순종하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들이 되어 인본주의를 버리고 신본주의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생각으로 안 되는 것 같고 손해가는 것 같고 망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길이 올바른 길이요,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최선으로 예비해 놓은 것이니 아버지, 모두 다 신본주의로 돌아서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다 믿음으로 돌아서게 도와주시옵시고 순종으로 돌아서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음속에 불안, 공포, 절망을 다 던져버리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심으로 하나님을 따라 살면서 감사와 찬송과 기쁨과 믿음으로 마음의 안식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